누가 진짜 난지 모르겠어요. 갑자기 몸이 바뀌었다고요. 또 바뀌었어. 열두 시. 침착하게. 모르면 처음부터. 강이야.
저거 누구 같아?
강의안 어디 있어?
당신 누구야?
이거 다 당신이 시작한 일이잖아.
강희안 어딨냐?
이 자식들 다 뭐야? 왜 다들 그 사람을 찾는 거야?
궁금하지? 저기 그럼 공통점 같은 거 없어?
내가 그 사람인 거 강희안이요.
야! 어떻게 감당하려고 그래?
이제 알게 됐어. 내가 뭘 해야 되는지.